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기회를 주소서. 강팍하고 돌덩이와 같은 이 마음을 부수시고 부드럽게 하셔서 느낄 수 있게 해주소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주님께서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하십니다. 권능으로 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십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주님, 종은 주인의 음성을 듣고 주인의 명령을 따라서 움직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십니다. 다만 하실 수 있으나 종에게 기회를 주시고 종을 사용하시고 종도 함께 참여케 하시는 것뿐임을 압니다. 같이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함께하는 함께함으로 함께하는 마음을 누리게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아낌없이 주시는 주님, 저 또한 아낌없이 들을 수 있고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사랑구실 처음 한번 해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구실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십시오. 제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 잘 알고 있으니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말씀을 새기고 말씀을 기억해 주시고 그대로만 하게 해주십시오. 모든 것은 주님께서 하십니다. 믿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하신다는 사실은 머리로만 알고 결과가 좋지 않은 것에 원망하며 주님을 저주했던 저를 용서하시고 그날 이후 그 시간 이후부터 제가 구실하게 해주시고 열매를 맺게 해주신 그 순간부터 이제 믿음으로만 반석이 되게 하옵소서. 반석과 같은 믿음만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지난날 바르지 못한 길로 가고 주님께서 원하지도 않은 일들을 하였기에 들을 게 없었기에 주님 마음 느낄 수 없었기에 사악한 것들과 짝가 있나이다. 주님 용서하시고 이제 바른 길로 가고 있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고 말씀에 순종하려 하고 있습니다. 주님 의입 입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렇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제 형통의 길도 인도하셨사오니 주님 함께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놓지 말아 주시고 의리를 저버리지 않게 하시고 배신하지 않게 하시고 찬양과 감사만 있게 하시고 은혜에 보답하는 삶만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남은 시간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영광 나타내고 주님의 종답게 살다가 주님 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저의 처자식과 저희 부모 형제와 가족 친지들과 이웃들, 제가 아는 모든 자들, 무릎신학교와 무릎신학교에 세우신 종들과 함께 동역하는 종들과 함께하는 모든 형제자매들, 그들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성령께서 친히 운행하셔서 사악한 것 틈타지 못하도록 막아주소서. 주님, 우리 모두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 힘과 능력이 되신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인도하심과 계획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우쳐 주시옵소서. 주님, 시간을 아끼게 하시고 해야 할 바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에게 진실을 허락하신 일이 무엇인지 모르나 하루하루 열심히 살겠습니다. 성실히 진실되게 정직하게 전심으로 살겠습니다. 나아갈 길을 밝혀주시고 저희 비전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려주소서. 전심으로 집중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